여자 걸그룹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멤버는 하나, 둘, 셋.
백현.
에?
백현, 좋아요.
<laughs> 이게 무슨?
백현인 걸로. 눈, 카이 씨는 백현 씨라고 대답했어요. 이거는 카이 씨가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저 실제로 많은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만약에 제가 여자 걸그룹이었으면 제가 백현이 형을 좋아할 것 같아서.
아,
이유는요?
귀엽잖아요.
아,
노래도 잘 부르고.
사랑스럽고 귀여워서?
네.
음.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걸그룹 멤버라면 본인은? 카이 씨에 대해서는?
음, 저, 저요?
음.
제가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카이 씨가 굉장히 구십사 년생이거든요.
구십사 년생.
근데 팔십사 년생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 뭐,
되게
팔십사 년생이에요.
칭찬이죠?
예, 예, 예.
<laughs> 십 년이
<laughs>
그리고 춤출 때 굉장히 섹시해요.
훌쩍. 네. 아.
그리고 발레를, 발레와 재즈를 해가지고 그 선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턴 돌 때 이렇게 땀이 머리에서 쫙 뿌려주면서 마치 그 잔디에 그 물 뿌려주는 기계, 기계처럼.
<laughs> 그러니까 이, 놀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그러니까 잔디에 물 뿌려주는 그 기계처럼 턴 돌 때 그렇게 땀을 흘린다.
예, 예, 예. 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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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어, 그런 표현은, 아, 옛날 뭐 논술학원 다녔어요?
아니요. 굉장히 제가 보고 그, 그렇게 비유가 되더라고요.
표현력이 좋다. 어. 그 정도로 멋지다.
아,
네네.
그리고 섹시하다.
감사합니다.
네, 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진득하니 구십사 년생인데 팔십사 년 느낌이 난다.
네.
그거는 이제 외모를 얘기하는 건 아니죠?
네네네. 외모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외모면 안 돼요.
네, 굉장히 상남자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이라 부르고 싶어요.
아우, 두 분 정말 오늘 잘
<laughs>
<laughs> 네.
나왔네요. 주고받고 너무 좋아.